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입니다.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성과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다고 예고를 많이 드렸는데요. 총 10종목이 상장되어 있더라고요. 성과를 분석을 해보았으니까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을 참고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현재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오리지널 상품이 6종목이 상장되어 있고 커버드 콜은 4종목이 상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합쳐서 총 10종목이 상장되어 있는데 그리고 이 10종목은 모두 월배당을 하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오리지널 상품부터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고 커버드 콜로 넘어가는 순서로 오늘 내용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분배율을 체크를 해보면 6종목은 거의 차이는 없더라고요. 3.8에서 3.9% 정도로 0.1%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데 뭐 의미 있는 차이라고 볼 수는 없으니까요. 오리지널 상품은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하시던 현재 기준으로는 약 3%대 후반의 분배금을 매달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2호 이 상품은 원래 TR형 상품이었는데 이제 분배금을 지급하는 PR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품을 포함해서 에이스와 코덱스는 월 중순을 기준으로 분배하고요. 나머지 솔과 타이거 그리고 솔 미국 배당 환헤지는 월말을 기준으로 매달 분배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산총액을 살펴보니까 타이거 상품이 압도적으로 그리고 유일하게 2조 원이 넘는 자산 규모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미배당 상품 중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은 상품이고 그리고 실제 수수료도 0.13%가 적용되고 있으니까 수수료 측면으로도 가장 저렴한 상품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을 보면 실제 수수료가 0.15에서 0.23% 정도로 약간씩 차이가 났는데 이번에 새롭게 합류한 솔미당 2호는 실제 수수료가 0.38%가 적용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품은 수수료 측면으로 보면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되고요. 자, 그러면 최근에 월배당으로 합류했던 솔미당 2호는 일단 제외를 하고 나머지 상품 중에서는 코덱스 상품이 작년 8월에 상장했으니까 가장 최근에 상장했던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코덱스 상품이 상장했던 작년 8월부터 오늘까지 약 10개월간 성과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5종목의 주가를 보니까 지난 10월보다 모두 현재 주가가 하락하고 있더라고요. 그나마 환노출되는 종목들 주가가 조금 적게 하락하고 있었는데 투자 수익률이 약간 더 좋은 상황입니다. 분배금까지 합산을 해보면 약 10개월간 투자 수익률이 2.5에서 2.7%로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코미당이 다른 종목들보다 수익률이 약간 더 높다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유일하게 환율 영향을 받지 않는 여기 마지막 환헤지 상품은 지난 10개월 동안 투자 수익률은 1.1%였으니까 최근에 환율이 많이 내려왔잖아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환노출되는 상품이 환헤지보다 조금 더 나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리지널 상품들은 사실 큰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간단하게 살펴보고요. 이제 커버드콜을 살펴볼 텐데 총 4종목이 상장이 되어 있거든요. 타이거가 3개, 코덱스가 하나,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분배금을 체크를 해보면 타이거 1호는 지난 1년간 매달 평균 61원씩 분배를 하면서 연간 분배율은 6.9%로 예상됩니다. 커버드콜 4종목 중에서는 분배율이 가장 낮은 상품이고요. 그리고 타이거 2호 상품은 매달 평균 93원을 분배하고 있고 연간 분배율은 11.8%이고요. 그리고 타이거 타겟 커버드콜은 매달 94원씩 분배하면서 연간 분배율은 약 13%로 예상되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코덱스 상품은 매달 평균 103원을 분배하고 있고 연간 분배율도 13.5%로 4종목 중에서는 분배율이 가장 높은 상품입니다. 그리고 타이거 1호와 타겟 커버드콜은 월 중순을 기준으로 분배하고요. 타이거 2호와 코덱스 커버드콜은 월말을 기준으로 분배하는 상품들입니다. 자, 그러면 커버드콜도 성과를 비교를 해볼 텐데 오리지널 상품 중에서는 타미당이 가장 대표적인 상품이니까요. 타미당까지 포함해서 성과는 어땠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는 타이거 미배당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은 아직 상장한 지 6개월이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5종목을 모두 비교해 볼 수 있는 5개월 기간으로 비교를 해봅니다. 자, 먼저 최근 5개월 동안 미국 배당 다우존스 주가 흐름이 아주 부진한 상황인데요. 오리지널 상품인 타미당도 5개월 동안 주가가 약 1340원 정도 하락하고 있었고 5개월 동안 받았던 분배금 185원을 감안한다 하더라도 현재 투자 수익률이 마이너스 9%로 저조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커버드콜도 마찬가지인데 그나마 타이거 1호와 타이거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은 오리지널과 비슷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었고 그리고 타이거 2호는 마이너스 10.1%, 그리고 코덱스는 마이너스 10.8%로 5개 종목 중에 성적이 가장 부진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비교를 해본 기간은 최근 1년입니다. 가장 늦게 상장을 했던 타이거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은 제외하고요. 나머지 4개 종목을 비교를 해보았는데 최근 1년 전과 비교를 해도 주가가 상승한 종목이 없다는 게 조금 슬프더라고요. 오리지널 상품인 타미당도 1년 전에 비해서 주가가 70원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나마 분배금을 합산해보면 그래도 3.4% 정도는 투자 수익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커버드콜 상품 중에 오리지널보다 성과가 더 나았던 상품은 없었는데요. 그나마 타이거 1호와 2호는 2.3에서 2.5% 정도 투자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오리지널에 가장 근접한 수익률이었고요. 그리고 코덱스 상품은 분배금까지 합산했을 때 1년 투자 수익률이 1.5%에 불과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가장 저조한 성적을 보여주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타이거 상품들이 상장했던 날부터 비교를 해보았는데 타미당과 타이거 1호와 2호는 23년 6월 20일에 함께 상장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장한 지 만 2년이 지나가고 있고요. 상장일부터 지금까지 수익을 분석해보면 그래도 2년간 성적은 괜찮더라고요. 오리지널 상품은 투자 수익률이 24.6%였고 타이거 1호는 19.9% 그리고 2호는 15.7%이니까 역시나 커버드콜 상품들은 오리지널 대비 부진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끔 커버드콜은 분배금을 많이 주니까 분배금을 재투자하면 오리지널보다 성과가 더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물론 분배금을 재투자한다면 수익률이 약간 더 개선은 될 수가 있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리지널과 커버드콜의 성과 차이가 9%나 벌어진다면 분배금을 아무리 재투자한다 하더라도 이 갭이 메워지기는 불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비교했던 성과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최근 5개월 동안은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아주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오리지널과 커버드콜 모두 9에서 10% 정도 손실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있는 타이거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은 마이너스 8.8%였으니까요. 오리지널과 거의 비슷하게 성과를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1년으로 보아도 수익률이 조금 아쉬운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2년으로 비교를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1년과 2년으로 비교를 했던 구간에서도 모두 오리지널 상품의 성과가 커버드콜보다 조금 더 좋았으니까요. 늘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지금 당장 분배금을 많이 받을 필요가 없고 길게 투자하시려는 분들은 오리지널 상품으로 투자를 하시는 게 무난하다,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네 번째에 있는 코덱스 커버드 콜은 모든 구간에서 다른 상품들보다 성과가 조금 부진하게 나왔는데요. 코덱스 상품은 다른 종목보다 조금 더 옵션을 많이 매도하는 커버드콜 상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대적으로 성과가 조금 더 부진하게 나왔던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성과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결국 옵션을 적게 매도할수록 오리지널 성과에 가장 근접한 성적을 보여줄 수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있는 미국 배당 타겟 커버드 콜은 옵션을 10% 비중으로 매도하기 때문에 상승분의 90% 정도를 따라갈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으니까요. 커버드콜 4종목 중에서는 투자하기에 가장 무난한 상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 수수료가 0.45%로 가장 수수료가 낮게 적용되고 있다는 점도 장점이고요. 그리고 타이거 2호는 현재 자산총액이 거의 1조 원 가까이 되니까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상품이고, 그리고 실제 수수료는 0.62%가 적용되고 있으니까 이 상품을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한국 증시 흐름이 좋지만 미국 증시 흐름도 좋은데요. 최근에 전쟁 이슈가 있었지만 휴전하면서 리스크가 제거가 되었고 또한 관세 이슈는 아직 남아있지만 현재로서는 영향력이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미국 시장도 다시 전 고점을 뚫으려고 올라가고 있는데 현재 S&P 500 지수가 이제 전 고점까지는 0.9%만 남겨두었더라고요. 빠르면 이번 주에라도 전 고점을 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보고 있으면 조금 아쉬운데요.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1년에 한 번 3월에 종목을 교체하는데 이번 연도에 종목이 교체되면서 에너지 관련 종목들이 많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에너지 관련 종목들 흐름이 전반적으로 조금 부진하거든요. 그리고 미국 시장이 현재는 테크 종목들 중심으로 상승세를 주도하다 보니까 미국 배당주들은 주가 흐름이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rebalancing 이후에 관세 영향으로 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고요. 이후에 조금씩 회복하고 있지만 여전히 전 고점과 비교하면 10% 정도는 주가 레벨이 낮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올해부터는 절세 계좌에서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미국 배당금의 세금 15%를 제외하고 분배금을 지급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절세 계좌인 ISA 계좌나 연금 계좌로 투자를 하면 세금을 제외하지 않고 분배금을 모두 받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과세 이연 효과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올해부터는 이런 세금 혜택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올해 5월까지와 작년 5월까지 분배금이 어떻게 변경되었는지를 한번 비교를 해보았거든요. 타이거와 솔 상품을 비교를 해보았는데 두 상품은 모두 1월부터 3월까지는 24년보다 25년 분배금이 조금씩 더 늘어났었거든요. 그렇지만 4월과 5월 분배금은 전년보다 조금 줄어들었는데 일단은 앞서 말씀을 드렸던 과세 이연 효과가 사라진 이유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4월에 주가가 급락하면서 주가 레벨이 작년보다 낮아졌거든요. 이런 부분도 분배금의 영향을 조금 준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보셨겠지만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주가 흐름이 조금 아쉽고요. 분배금 관련해서도 세금 혜택이 사라졌다는 게 조금 아쉬운 상황인데 저도 현재 ISA 계좌에서 코미당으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올해 초까지는 거의 10% 정도까지 수익이 나오다가 현재는 마이너스 2% 정도로 손실 구간으로 변했는데 주가도 하락을 했지만 환율도 빠르게 내려오다 보니까 좀처럼 평단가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잔고를 볼 때마다 마음은 조금 답답하지만요. 그래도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지금까지 보여준 저력을 믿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더 빠지면 수량을 조금 더 늘려보고요. 일단은 계속 투자를 해 나갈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경우에는 6개월 정도 기간을 두고 오늘처럼 성과를 꾸준하게 비교를 해볼 테니까요. 올해 연말이 되면 다시 한번 더 분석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